전체 집합 U에서 X는 몇 이하래? 5 이하의 자연수이죠. 근데 A랑 B가 있는데, 야, 그리고 나서 야, 너네 X랑 A랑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것 자체가 겹치는 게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없어요.
겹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 공집합이 안 된다는 뜻이잖아. 문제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겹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 뜻이. 그리고 얘도 겹치는 게 있어야 된대, 없어야 된대? 있어야 된다라는 게 말이 맞는 거야, 그지? 그럼 너네 이제 문제를 읽어봤을 때 그래도 너네 집합을 봤을 때 어차피 뒷부분도 또 말할 건데 공통적인 2가 좀 있네? 그럼 2가 조금 더 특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내가 x를 쓰려고 봤을 때 몇부터 출발해? 2가 있을 때야, 첫 번째 케이스가. 그래서 x가 몇을 포함이야? 2 포함이야. 그럼 2 포함이라는 거 자체가 2는 무조건 갖고 있지. 야, 그럼 나머지 다 있어도 돼, 없어도 돼? 있거나 없어도 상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 몇 가지야? 얘도 두 가지, 얘도 몇 가지야? 두 가지, 얘도 몇 가지야? 두 가지지. 근데 있거나 없거나 하니까 다 연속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곱하니까 2의 몇 제곱이야? 4제곱이어서 16이라고 쓰시죠. 그치? 그리고 내가 두 번째 케이스야. 잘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x가 2가 없다라고 내가 생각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x는 겹치는 게 무조건 있어야 되잖아. 야, 2가 이미 없으니까 a랑 겹치는 게 하나는 있으려면 무조건 뭐는 포함해야 돼? 1은 무조건 포함해야겠지. 이제 상황적으로 1 포함이야. 1 포함. 그러면서 또 뭐도 있어야 돼? 3 또는 4가 있어야 되지. 3 또는 몇이야? 4 포함이야. 너네 근데 이 얘기를 내가 좀 다른 말로 말하면 적어도 한 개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3이랑 4를. 그치? 근데 적어도라고 나오니까는 뭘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여집합을 쓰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럼 1은 무조건 있어야 되지. 그죠? 그리고 내가 2가 지금 없다는 가정이잖아? 그럼 1가 있었으니까 원소가 몇 개 남았어 이제? 3개가 남았지. 근데 내가 적어도 한 개는 전체에서 부정을 빼잖아? 그럼 전체는 지금 몇이야? 오거나 안 오거나 오거나 안 오거나 하니까 2, 2, 2에서 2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 전체지. 근데 내가 얘 부분을 부정을 빼는 거잖아. 그치? 빼기 부정이야. 2가 안 오고 5도 3이 안 오고 4도 안 온다라고 생각하잖아. 그치? 그럼 3자리 지우고 4자리 지우니까 몇 개야? 2가 오거나 안 오거잖아. 그래서 여기 두 가지를 뺀다.
그래서 몇이야? 8 빼기 2 하니까 6 나오는 거 괜찮죠? 그지? 그리고 나서 12번을 두 자연수 K랑 M이 있죠. 그쵸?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너네 그 해설 보면 막 이상하게 막 다 써있긴 한데 이거 잘 들어보시면 훨씬 더 나을 거야. 집합 K 이하의 자연수인데, 그치? M의 뭐에? 약수래. 그쵸? 그럼 B에서 A를 뺀 부분이 4랑 7이고 A 합집합 B의 여집합 했더니 뭐가 된대? 7이 7개의 원소가 있다는 거야. 7이 아니고, 알겠지? 그리고 나서 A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합은 서로 뭐가 돼? 같죠? 그럼 나는 일단 뭔가 집합을 그려볼 것 같아요. 그럼 여기 A고 여기 뭐라고 써? B라고 쓰고 전체 집합 이렇게 끌어낼 거 아니야? 그쵸? 확실한 건 얘 4, 7이지. 여기 4랑 7이라는 원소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 있는 걸 표시할 건데 여기 있는 걸 표시했을 때 A 집합은 무조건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리고 A, B의 여집합은 여기 부분이죠. 그지? 이 부분들 다 했을 때 원소가 몇 개 생긴다는 거야? 7개 생긴다는 거 맞지? 그럼 너네 봐봐. 여기 몇 개야? 파란 색깔? 두 개 있지. 빨간 색깔 몇 개 있어? 어, 아니요. 도둑이냐? <laughs> 2 더하기 몇 해야 돼? 7이니까. 야, 벗어! <laughs> 왜 그러고 다녀? 너 다친 거야?
아, 예.
9개죠, 9개. 전체 개수 9개니까 너네 전체가 9개가 되려면 K가 몇이야? 9로 결정이 된 거야. 그치? 이해 잘해봐. 전체 9개지? 그래서. 그럼 너네 이제 원소의 합이 뭐여야 돼? 같아야 되는 거 맞지? 너네 그러면은 얘가 이미 겹치는 거는 이미 따로 생각하시고 여기 있는 거의 합이 몇 나와야 돼? 11 나오지? 그치? 그럼 여기도 몇 나와야 돼? 11 나와야 될 거잖아, 합이. 그쵸? 그러면 합이 11 나오게끔 하는 건데 그래도 A가 뭐 이하의 자연수래? M 이하의 약수잖아. 그쵸? 그럼 내가 M이 2부터 한번 출발해봤다고 치면 약수가 몇 몇이야? 1과 2가 있지. 야, 근데 두 개 더한다고 해서 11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될 턱이 없죠? 그럼 M이 몇일 때? 3일 때도 안 될 거야. M이 4일 때는 몇인가? 해보면 1, 2, 4지. 다 돼서 11 되겠니? 안 되잖아? 그러면 M이 몇일 때? 5 안 돼. M이 그래서 몇으로 가? 6을 했더니 1, 2, 4, 6 이렇게 나오지. 근데 이때 무엇이 나오냐면 1, 2, 3, 6이지? 너네 이거 다 더해봐봐. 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 11 나오죠? 그치? 아, 그래서 여기서 3, 2, 6이 있어야 되는데, 1은요? 1은 어디로 보면 되면 될 것 같아? 여기 가운데 몇이 됐다? 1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문제가 훨씬 더 풀게 나을 것 같고, 그 외에 그러면은 1 썼지. 1, 2, 3, 4, 5 없네? 그럼 5가 여기 있겠지? 5, 6, 7, 8 없죠? 여기 8, 그리고 9 없으니까 여기 몇이야? 9까지 이렇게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죠? 내가 그냥 다시 한번 답을 쓰면 여기 2, 3, 6이 있고 여기 1이 있고 여기 4랑 몇이 있어? 7이 있고 5, 8, 9가 이렇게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답은 그래서 20이 나올 거야. 그지? 넘어가죠. 13번 볼게요. 13번 봤을 때 너네 x가 몇 개 있대? 6개 있다지. 그치? 그리고 나서 a에서 x를 빼고 b에서 x를 뺐을 때 뭐 해줘야 된대? 같아야 된대잖아. 그치? 너네 근데 이제 좀 x를 내가 그냥 추려볼 건데 잘 들어봐봐. 복습을 좀 해보시고. 야, 이번에 x가 여기에 1이 있다고 칠게요. X가 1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치자. 그럼 x에서 1 빠지지. 그럼 2, 3, 4, 5가 나왔을 거야. 그치? 그럼 x에서 1 뺐을 때 여기 다 빼는 거잖아? 3, 4, 5, 6, 7이지. 그쵸? 그럼 두 개가 같아질 턱이 있을까 없을까? 같아질 리가 없을 거야. 그치? 그럼 같아지게끔 하려면 얘 2랑 1이랑 몇을 없애야 돼? 2랑 없애고 b에서는 몇이랑 몇을 없애야 돼? 6이랑 7을 둘 다 없애버리는 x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x가 출발할 때 몇은 갖고 있어야 된다고? 1도 없애버리고 2도 없애버리는 역할이 있어야 돼. 그리고 몇이랑 몇도 없애야 돼? 6이랑 7도 없애야겠지. 근데 원소 개수 몇 개라 그랬어? 6개니까는 내가 두 개만 더 뚫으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내가 두 개만 더 짜맞추면 되는데 1, 2, 3, 3 없지. 3, 4, 5 겹치는 게 있고 겹치지 않는 게 몇몇 몇이야? 8, 9, 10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치? 야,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겹치는 가장 특이한 3, 4가 됐다고 치자. 그죠? 그럼 내가 여기서 A에서 뭐를 빼는 거야? X에서 A를 빼지. 그럼 털리는 부분이 몇이지? 6, 7인가? 이렇게 하면? 6, 7 남지. 맞잖아? 아닌가? 3, 3, 6, 7인가? 6, 7 맞죠? 그리고 나서 X에서 B를 빼면 몇 나와? 여기도 1, 2 이렇게 남잖아. 그쵸? 5가 남나? 어쨌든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은 이 식을 만족해 안 만족해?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야. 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8이랑 뭐를 한번 써볼까? 9를 한번 써볼게요. 그냥 아예 뭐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런 경우는 되거든. 야. 그러면 그래도 가장 작은 값이잖아? 그럼 얘 하나랑 얘 하나 갖고 있으면 되지. 그래서 3이랑 몇이야? 8 이렇게 갖고 있으면 되고, 이거 싸그리서 더하시면 답은 2번 나온다. 그냥 직접 해보시는 게 나와요. 해설집처럼 막 구체적으로 막 쓸 필요 없이. 14번 한번 볼게요. 너네 14번 봤을 때 A가 몇이래? 3, 4, 5죠. 그리고 너네 이거 드모르간 쓰시죠? 이거 뭐라고 쓸 거야? A 교 B에 뭐라고 쓸 거야? 여라고 바꿔 쓰시겠지. 그게 1, 2 몇 나왔어? 4라고 써 있는 거고, 1, 1 나와 있고 여기 A고 몇이야? B 나와 있고 전체라고 나와 있지. 그리고 나서 너네 그래도 좀 공통집합에서 같이 겹치는 걸 먼저 봐야 될 거 아니야? 여기 4랑 여기 몇이 보여? 4가 보이지. 너네 근데 얘의 집합은 어디야? 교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얘랑 얘랑 얘지. 그리고 얘는 뭐야? 여기잖아, 그치? 근데 그 중에서 겹치는 게 몇이 보여? 4가 보니까 여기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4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럼 나머지 애들은요? 여기에 몇이 있어야 돼? 3이랑 5가 있어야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는 건데 나 조건 봐봐. X는 U 전체에 들어가 있는 거래. 근데 원소가 몇 개래? 1인 어느 것이나 잡더라도 무조건 원소가 몇 개라는 거야? 한 개인 거에 대해서 A랑 X를 더하고 빼면 몇 개 되는데 원소가 한 개만 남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 봐봐. A에서 뭐만 빼더라도 B만 빼더라도 몇만 남아? 딱 4만 유일하게 남지. 그쵸? 그럼 이 상황이 그냥 계속 유지됐으면 하는 거잖아, 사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1이 있다고 칠게요, 바깥에. 바깥에 1이 있지. 그럼 너네 A에서 X가 그럼 몇이 될 수도 있어? 1이 될 수도 있긴 하잖아. 그치? 그럼 A에서 B를 빼면 몇이 남아? 4가 남는데 X까지 더해버리면 4랑 몇이 남는 거야? 1이 남는 거지. 이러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아, 안 되는구나 하시면서 1을 어디로 넣어야 돼? 요 안쪽으로 넣어야 된다. 그지? 그리고 나서 너네 2도 바깥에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2도 어디로 넣어야 돼? 요 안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끔 그냥 만들었더니 그냥 어떤 거를 잡더라도 원소가 무조건 몇 개야? 4 유일하게 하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가 몇 나오냐면 1, 2, 3 몇 나와? 5 나오고 다 더하시면 답은 11 나온다. 괜찮으시죠? 넘어가시고 여러분 15번 볼게요. 전체 집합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너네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B 차집합 A의 몇 배래? 2배래. 그럼 내가 얘를 A라고 쓰고 얘를 뭐라고 써? B라고 썼을 때 여기 있는 부분 있지? 여기를 내가 그냥 K라고 한번 써볼게. 그죠? 그리고 나서 A 합집합이라는 거 자체가 여기랑 여기랑 여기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 부분을 더했을 때 이게 6K 된다는 거지. 빨간 색깔 다 더하면. 그러면 K 더하기 몇 K가? 6K가 몇 나와야 돼? 7K가 나오는데 이거 무슨 집합이야? 전체 집합의 원소의 합이잖아? 전체 집합의 합이지. 근데 이거 다 더했더니 몇 나온대? 64 나온대요. 그죠? 63인가?
그럼 이제 63 나와서 K가 몇 나와? 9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K는 몇 나와야 돼? 원소의 합이 9로 맞춰져야 되거든. 그러면은 원소의 합이 9로 맞춰주려면 뭐밖에 없어? 1과 8밖에 없거든. 그래서 여기에 원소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1이랑 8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지? 그리고 나서 너네 여기서 몇 개를 차지해야 돼? 그러면은 3개만 더 차지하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A가 몇 개만 더 있으면 돼? 3개를 더 넣어야 되는데 무슨 값이래? 합의 최소값이지. 그러면 가장 작은 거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고르자. 그래서 몇 골라야 돼? 2, 4 몇이야? 16 고르시면 된다. 그래서 4 구색 맞아질 거고 다 더하시면 몇 나와요? 22 나온다. 그죠?